오, 이 긴장감 뭐지? <laughs> 이 긴장감 뭐지?
모모가 선택한 다음 차세대 섹시 댄스 주자는
예. 모모 주니어?
지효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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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효! 자, 올해 태닝녀 갑니다.
왜냐면은 태닝 해가지고 너무 섹시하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참 섹시죠.
예.
예.
뭐 하는 거야? 시키기 미안했는데.
예.
음악을 틀어드리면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예요?
자, 음악 주세요.
할 수 있어.
지효 다음 정연이.
당신이 필요해. 당신이 필요해. 필요해.
어떻게?
뭐야?
역시 올해 태닝녀.
역시.
깜짝 놀 나올 때부터 우리는 죽었어요.
이게 그냥, 이게 그냥 가네. 이게 가네. 어머.
아, 나 지금 소름. 애교춤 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
그렇죠.
예. 무려 10년간
애교학과에서.
JYP 애교학과에서 애교 마스터 10년을 걷고 있는 우리 지효 양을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분
자, 음악 어떤 음악을 드릴까요, 마스터님?
파이팅!
I love you.
마스터님? I love you?
I love you.
네?
I love it.
I love you.
I love it.
I love you 달래요.
I love it. 자, I love it. 자, 애교 마스터. 자, 갑니다. 음악 주세요.
이건 안 먹어.
자, 여기 역시 애교 마스터.
애교랍니다.
여러분들.